주인,
주품입니다.
오늘은 타워 할 거예요. 주인의 실력이 영 말이 안 돼서
주인씨 좀 빨리 좀 와.
<laughs> 영상까지 찍고 있어서 실력이 이게 말이 안 돼.
근데 주인씨 어디 있어,
어, 어, 어. 촬영 화면만 보고 해야 돼. 오실 어, 두. 이렇게. 여기 어디지? 어.
주인씨 왜 이렇게 느려요?
나 원래 느려. 나 거의 달팽이랑 대화 통할 만큼 느려. 소
어디 있어?
몰라?
아직도 다.
아이고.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. 아따! 어디!
진짜 여기 초보밖에 없는 것 같아, 진짜.
당연히 초보를 위한 타워잖아.
여기, 여기, 어, 없어. 아, 어, 떨어졌다. 실수로.
어이차, 어이차.
주인 씨한테 맞춰주고 있어.
어, 어. 어, 어, 엉금, 엉금.
끼어 거북인데, 이 정도면.
아. 주품이와 주인.
토끼와 다람쥐.
어. 편하게 촬영하는 법을 깨달은. 예. 너 어디야?
아, 지금 핑크색.
음, 나, 나 약간 진한 핑크 왔어. 아, 너 있는데 꿈별이 색이야.
네. 멈춰. 멈춰, 주인씨. 주인씨, 멈춰. 같이 가.
그대로 멈춰라.
이제 움직이면 그, 돌봄에서 제일 싫어하는 얘 얼굴 됨.
나 아래로 움직이고 있어. 아래로는 괜찮지? 어, 만났다. 아!
어디가? 어디가? 어딨어? 어, 그럼 그럼 기다려줄게요, 제가.
다시 올게. 오고 있어, 아니야. 그냥 알아서 가라고 해. 난 알아서 갈 거야. 팔이 저를 촬영하는데.
Happy New Year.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하, 맞다. 오늘 새해지.
맞지? 어, 오늘 떡국 먹었어, 주인씨?
떡국 주맘이 지금 해주고 있어. 마! 주인의 실력이 말이 아님.
주품이는 너무나도 잘하면서 가고.
이거 깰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?
이거 깨, 이거 짧은데 깰 때까지 해야죠.
<laughs> 깨면은 이제 주인 바이 하는 건데 이제 한 시간 동안 촬영을 해버리는 거야.
네.
주, 근데 주인이 도착해야지 끝나는 문제야 이거.
아니, <laughs> 안 돼, 안 돼.
아! 또 떨어졌다. <laughs>
어떻게 이럴 수가. 이렇게 너무 심한 말은 처음 들어봐요.
아, 진짜 주인 너무 못해요. 와! 잠깐만.
이 타워 너무 쉬운데?
아, 너무 어려움.
이거를 못 깨는 사람이 있을까?
그게 나야. 둠바 둠 두비두밤.
이상 뻥이 중인데.
하나 너야. 둠바 둠바 두비두밤.
흠, 제법인가 여기까지 오다니. 이라는 문장이 써져 있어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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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거?
나는 끝이 보여, 지금.
나, 나, 끝, 나, 나도 끝이 보이긴 해. 아닌가, 안 보이네. 음, 호이, 나, 자, 호이, 호이야, 호이야.
지금 무슨 색이야?
나,
지금 무슨 색이야?
찐찐 핑크.
찐 핑크, 난 지금 빨강색이야.
아니, 찐찐 핑크. 맨 위가 빨간색이잖아.
나 지금 빨강색.
아래가 꽃별이색, 그 다음이 약간 잼모타색, 그 다음에가 어, 잼모타, 아,
이래? 나 지금 가고 있는데 뒤돌아보세요라는 문장이 있어.
잠깐만.
돌아보.
촬영 중, 촬영 중이에요. 잠깐만요. 어, 거의 다 깼어.
이거 너무 이지 까까 크로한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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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졌다. 응, 여기가 아닌가? 아니네. 아, 떨어졌어. 주인의 실력 문제로 그냥 <laughs> 음, 그럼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.
뭐 소리 그냥 빨리 해주세요.
그럼 주인 바이.
아, 잠깐만 잠깐만.